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보는 현재 강원도 원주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체 사백사십오 명을 채용했고 일반 삼백사십오 명, 장애 사십 명, 보훈 사십 명, 강원인재 이십 명을 어, 채용한답니다. 지금 어, 건보는 거의 전형이 다 끝났습니다. 면접까지 끝나가지고 최종 발표만 올 어, 유월 말에 지금 발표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 차 서류 전형 행정직에 있어서는 토익 칠백 점 이상이다. 자, 여러분들이 행정직이든 요양직이든 전산직이든, 전산직 같은 경우 거의 본사에서 일을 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강원인재 같은 경우도 거의 본사에서 일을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면에 이제 행정직과 요양직 같은 경우는 내가 권역별로 지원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어떤 권역, 어떤 지역에서 일을 하고 싶다. 뭐 불과 오 년, 칠 년을 근무하다 또 다른 지역으로 어, 정근을 가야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지역에 근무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건보로서의 큰 매력입니다. 또한 건보처럼 그렇게 권역별로 채용하는 기업들도 어, 꽤 많습니다. 그러한 어, 많은 기업들, 권역별로 나는 어느 지역에서 특정, 특정 지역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면은 그렇게 권역별로 뽑는 어, 기업들을 타겟해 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자, 요양직, 간호사는 어, 경력 일 년만 어, 되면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요. 어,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는 어, 자격증 소지자가 지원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산직은 정보처리기사, 전자계산기사, 어, 그리고 정보통신기사 중에 하나만 소지를 해도 충분하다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특징 첫 번째입니다. 우대 자격증. 우대 자격증이 제가 워낙 많아가지고 되게 많습니다. 뭐 한 오십 개에서 한 칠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몇 가지만 좀 적은 것입니다. 한국사 상급 이상. 한국사 상급 따는 거는 일도 아니죠. 그리고 사회조사 분석사, 정보처리기사, 컴활 일 급. 어, 가능하다면 컴활 일 급을 어, 사무직에서는 당연히 갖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중에 일 개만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직렬 공통으로 인정해준다. 그래서 요양직에서도 서류 전형 통과를 위해서라면 나름의 스펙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그 스펙이 부족해가지고 서류 전형에서 탈락하시는 분들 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자, 특징 두 번째입니다. 강원인재 제한경쟁, 강원도 소재 대학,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예정. 어, 이거 차고, 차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어, 유권 해석하는 게 맞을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건보에 보면은 강원도 소재 대학, 그리고 대학원 제외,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 예정이거나 졸업했거나, 그러면 고등학교는, 고등학교는 고졸 채용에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를 특별 채용을 한다, 강원인재로 채용한다, 이런 얘기일 겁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는 어, 일반, 일반 전형 채용이기 때문에 고졸 채용 아닙니다. 어, 일반 전형 채용이기 때문에 음, 고졸이신 분들은 어, 일반 전형으로 지원이 불가능할 겁니다. 만약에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토익을 갖고 있고 자격증을 갖고 있고 하, 한, 한, 한다라면은 어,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어느 누가 속 시원하게 얘기해 줄 사람 없습니다. 저 또한 이것을 속 시원하게 얘기를 못 하거든요. 따라서 어, 건강보험공단 어, 네, 직접 의뢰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전, 이전 지역 채용 목표제 전전형 만점에 오 퍼센트 가점. 어느 지역에서 내가 강원도 소재 나왔, 어, 대학을 나왔고 그리고 고향은 뭐 경남이다, 전라도다 라고 한다라면은 어, 권역별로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그 지역에 오 퍼센트의 가점을 받고 어, 경쟁을 하는 격이 되는 겁니다. 특징 네 번째입니다. 자기소개서. 사실 자기소개서는 어, 수없이 얘기를 할 겁니다. 자기소개서 정말 중요합니다. 적부 판정이 되는 곳이 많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어, 그에 따라서 정성껏 쓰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기업에 맡기는 것, 대피라는 것, 이런 것들은 제가 원하지 않습니다. 기업의 대피를 원하는 것은 절대로요. 하지만 기업의 첨삭을 받는 것은 저는 권장합니다. 자, 블라인드 가이드, 블라인드 가이드입니다. 본인의 성명, 성별, 연령, 학교명, 회사명, 가족관계, 출신 지역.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로 기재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블라인드 가이드에서 이 내용을 하나라도 기재했다라면은 자기소개서에서 어, 부적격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블라인드 가이드는 기업마다 조금 다릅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어, 이렇게 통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어, 기재를 해놓은 것입니다. 특징 다섯 번째입니다. 서류심사 평가 항목, 학교 교육, 직업교육, 직업교육. 자, 학교 교육이기 때문에 고졸자가 사실은 어, 적기가 애매합니다. 예. 이해되셨죠? 자, 이 차 필기 전형입니다.
행정, 요양 각 이십 문제씩 의사, 의사소통 문제 해결, 수리 영역. 자, 수리 영역에서 응용 계산이 나오고 그리고 자료 해석도 나옵니다. 응용 계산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자료 해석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어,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리에서 두 가지 영역, 어, 응용 계산과 수열 추리. 그래서 때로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수열 추리 문제 한 열 문제에서 이십 문제 정도 풀어보는 것도 감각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칭하는 그러한 학생들은 지금 현재 어, 일주일에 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씩은 수열 추리를 풀어보기도 합니다. 왜? 어떤 공기업이라는 그 특정 기업에서 이 수열 추리를 툭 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열 추리 풀려고 하다가 연습이 안 돼 있을 경우에 수열 추리 풀려고 하다가 시간을 빼앗기는, 빼앗겨서 탈락하시는 분 제가 좀 많이 봐서 그렇습니다. 자, 전산직은 각 오 문항씩 그리고 전산 전공 삼십오 문항이 나온다라는 것. 자, 전산직은 어, 전공이 나온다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행정과 요양에서는 국민건강보험법 이십 문항이 나오고 요양, 어, 전산직은 어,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 이십 문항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분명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어, 어디에 자료가 있다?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 자료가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고 또 시중에도 어, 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러한 책을 한 권 구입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업기초능력평가 팔십 퍼센트, 보험법 이십 퍼센트 해서 백 점 만점으로 이 차 필기 전형을 어, 결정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삼 차 면접 전형입니다. 경험 면접, 자, 다대다 면접입니다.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과거에 이천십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까지만 해도 인성검사가 진짜 어마무시했습니다. 이천십사 년까지도요. 어, 인성검사에서 어마어마하게 진짜 한 팔십 퍼센트가 떨어질 정도로 아주 상당히 압박 그 인성, 인성검사를 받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인성검사가 어, 삼 차 면접에 그냥 자료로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건보는 지금도 다대다 면접이라는 것입니다. 이 다대다 면접은 어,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면접 시간에 이 다대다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 그 또한 어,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황 면접 플러스 토론 면접. 제가 상황 면접도 어, 지금 어, 영상을 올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직무 면접과 상황 면접이 엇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황 면접은 어떤 상황을 주어지냐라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어, 요 상황, 상황 판단에 대해서 고, 공부하는 부분들은 어, 취준생이 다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토론 면접. 이 토론 면접은 사회 이슈가 주제로 주어지기 때문에 평상시 신문을 꾸준히 구독하는 거는 어, 사무직으로서 당연지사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신문스터디 그룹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여섯 시에 어, 중앙일보를 가지고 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어, 줌 주소로 들어오시면 수강할 수 있습니다. 어, 신문스터디 그룹방 어, 페이지가 있으니 이거를 참조해서 들어오셔가지고 어, 가입하시고, 그리고 거기 공지사, 공지사항에 어, 줌 주소가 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 줌 주소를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수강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참고하시라고 올렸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당연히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